일단은 유지 파일을 끌어다가 마캠에다가 놓으시면 열리겠고요. 작업하는 건 얼마 복잡한 건 없는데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돼요. 일단은 이제 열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했을 때 얘가 형상이 좀 돌아갔으면 좋겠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동해서 회전 이동 기능을 이용을 해서 이 대상을 180도를 회전을 시켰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회전시켰었고 색상 복귀했었고요. 그리고 이 solid를 제외한 나머지들은 반전시켜서 화면에서 blank 처리했어요. 그리고 그리기에서 bounding box 기능으로 해서 사각형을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그린 다음에 내가 원점으로 하고자 하는 위치로 도형을 이동을 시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원점을 여기 잡겠다 했습니다. 재료 상단 왼쪽 하단을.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경로를 생성을 하는데 속성에서 재료 설정에 들어가서 전체 형상 한 다음에 얘를 45 정도로 줬죠. 5mm를 키웠으니까 재료 상단도 5로 바뀐 거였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정면에서 봤을 때 재료 상단이 약간 올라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경로를 생성을 했었죠. 가공 경로에서 곡면 황삭, 여기서 포켓 가공 기능을 선택을 해서 확인 누르시고 대상 드라이브 곡면, 이거는 이제 이 solid 형상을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확인하시고 공구 중심 영역 선택을 해서 얘를 찍어주시면 된다고 그랬는데, 이때는 이 작업 평면이라고 하는 얘를 체크하고 하면은 금방 선택이 돼요. 얘를 체크하게 되면 그냥 얘를 찍으면 바로 사각형이 다 선택이 됩니다. 왜냐하면 작업 평면에 있는 대상 도형만 선택하겠다는 얘기예요. 작업 평면이 XY 평면이니까 XY 평면에 있는 대상 도형만 선택하겠다는 얘기예요. 얘는 Z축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얘는 없는 걸로 인식하기 때문에 얘가 바로 선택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확인하시고 조건에 들어가서는 새 공구 생성해서 10파이짜리 평행드밀 가지고 작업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10파이짜리 평행드밀이 얘 같은 경우는 좀 커야 될 것 같네요. 한 50 정도로 하겠습니다. 아까는 목록에서 불러온 것 같은데, 그 다음 공구번호도 1번으로 해야 되겠고요. 나머지 조건들은 그냥 무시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곡면 조건에서는 가공 여유를 남긴다고 그랬죠. 0.5 황삭 여유예요. 이게 황삭할 때 이제 정삭 여유 남기는 거고, 공구 중심 영역은 중심으로 하겠다. 황삭 조건에서는 공차는 이렇게까지 줄 필요 없고 0.1로 하자고 그랬고요. 최대 Z 절삭 간격이 2mm씩 내려가겠다 했었고, 공구 진입할 때는 공구 중심 영역 외측에서 진입할 수 있게 하고, 그리고 좁은 부위에서는 헬릭스로 들어갈 수 있게 10%, 그 다음 최대는 45%까지 준다고 그랬죠. 이건 포켓 가공에서 다루었습니다. 진입 각도는 3도, 그 다음에 원호 형성 됐고, 나머지는 체크할 부분이 없을 것 같고요. 확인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깊이 제한에서는 그 상단에 가공할 양이 좀 미절삭된 부위가 있기 때문에 두꺼운 5mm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마이너스 한 1 정도로 아까 줬었죠. 그 다음에 최종 깊이, 이건 바닥에서 맨 마지막에서 얼마 정도, 한 0 정도로 하겠다 했었고, 평면 구간 자동 인식을 체크를 해서 Z가 30인 부위를 평면 구간으로 인식을 했었고요. 그리고 확인을 눌렀습니다. 그 다음 포켓 가공 조건에서는 일정한 오버랩을 체크했었고, 간격은 50% 간격, 공구 지름의 50%, 정삭은 아까 0.5 정도 줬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했는데, 내측에서 외측으로 되어 있으면 공구가 가운데까지 들어왔다가 외곽으로 퍼져나가는데요. 이 부분을 체크를 끄게 되면 외곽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와요. 이렇게 해서 확인을 하시면 경로가 생성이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해서 경로가 생성이 됐었고, 아까 방금 제가 얘기했던 게 무슨 얘기냐면, 경로를 한번 확인해 보면 얘가 들어갈 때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지금 같은 경우가 지금 밖에서부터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 아까 내측에서 외측으로 하면 얘가 내측까지 쭉 들어왔다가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가요. 지금은 내측에서 외측으로 체크됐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간 거고요. 자, 그럼 황삭이 끝났고 <clears throat> 자, 모의 가공 해볼까요? 모의 가공을 해보면 좀 더 빨리 했으면 좋겠는데 뭐 이 정도로 하죠 그냥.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황삭 작업을 하고 있죠. 자, 이 형상을 저장하겠습니다. 저장 눌러서 데이터방에다가 이 황삭이니까 R로 치겠습니다. R로 해서 저장을 하고요. 자, 확인 누르겠습니다. 자, 그럼 정삭, 가공 경로에서 곡면 정삭, 여기에서 등고선 가공 기능을 체크를 하고요. 절차는 똑같습니다. solid 찍어주고 공구 중심 영역 작업 평면으로 하고 찍어주고 확인 누르고 확인 누르고, 그리고 공구는 새 공구 생성해서 6파이짜리 볼로 하겠다.
이게 50 정도 그대로 되겠네요. 확인하겠습니다. 그 다음 곡면 조건에서는 가공 여유가 0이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등고선 정삭 가공에서는 공차는 100분의 2, 최대 절삭 간격은 한 1 정도로 했습니다. 세밀하게 주면 좋겠지만 시간이 걸리니까 1 정도로 했고요. 나머지 이게 왕복으로 체크했었고요. 나머지는 안 했던 것 같고 그냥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mm 간격으로 해서 등고선 가공 경로를 생성을 하고요. 자, 등고선 작업한 거를 한번 모의 가공을 해보면 아까 황삭 작업을 한 형태, 그 형상을 불러와서 정삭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자, 이동 스텝을 좀 빨리 보고 싶으면 여기 스텝 간격을 좀 올리시면 돼요. 그러면 빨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수직 구간에 대해서 컴퓨터가 죽어버렸나? 아, 죽어버렸다. 아니요, 이제 아직 살아있기는 하네요.
와, 이게 생각보다 되게 그게 많이 붙나 보네.
제가 너무 높였나 보네요. 예, 일단은 이렇게 해서 무리하게 높이면 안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하겠습니다. 자, 등고선 가공을 했고요. 얘도 STL 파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피니시 정삭이죠. 정삭인데 등고선이니까 등고선을 뭘로 해야 될까? 그냥 2로 하죠. F2로 해서 저장. 그리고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바꾼 건 뭐냐면, 얘가 지금 마캠은 가속기가 켜져 있고 그래서 서로 간에 안 맞은 것 같아서 설정해서 가속기를 끄게 해놨어요. 근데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좀 마캠이 느려져요. 여기 화면 설정에 보시면은 여기 보면 하드웨어 가속 사용 안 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컴퓨터 사양이 좀 딸릴 경우에는 이걸 체크하고 하시면 좀 더 도중에 죽어버린 일은 약간 줄어요. 그 대신에 다이나믹으로 회전시키거나 그게 잘 안 돼요. 자, 이렇게 해두시고요. 이제 등고선 잔삭을 해야 되겠죠. 가공 경로에서 정삭, 등고선 잔삭. 그 다음에 최종 선택 확인. 최종 선택이라는 건 안 했었는데 아까 기존에 어떤 대상을 선택해야 되는 경우에 여기 보면은 이 화살표가 역으로 꺾여 있는 게 있어요. 이게 최종 선택이라고 그래서 전에 사용 선택을 해서 완료가 떨어진 어떤 작업을 선택할 때 얘를 클릭하면 바로 또 재차 선택할 필요 없이 선택을 하는 기능이고요. 확인하시고 확인하시고요. 공구는 얘로 하는데 얘는 잔삭이기 때문에 간격은 이제 1로 하고요. 스크랩스라고 얘기를 35도라고 줬는데 이 35도라고 하는 것은 평면 구간을 0도로 했을 때 35도 경사진 부위까지 등고선 잔삭으로 하겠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등고선 잔삭 가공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등고선 잔삭 가공한 거를 모의 가공을 해보면, 자, 모의 가공 파일을 아까 두 번째 얘로 열기를 해서요. 이제 그 등고선 가공이 된 상태에서 지금 불러와지는 거죠. 여기에서 다시 등고선 잔삭 가공 평면 영역만 제거를 시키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터보라고 하는 걸 체크했는데, 이 터보를 체크하면 가공이 되는 형상은 못 봐요. 완료된 형상만 봅니다. 이 메모리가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그 결과만 볼 수 있게 해놓은 거예요. 그럼 이렇게 지금 작업이 다 끝난 거예요. 그래서 등고선 수직 구간과 평면 구간, 지금 노란 색깔로 표현된 부분이 완만한 평면 구간 영역이에요. 영역을 작업한 건데, 이렇게 작업을 했는데 얘도 다시 재차 저장을 해 보겠습니다. F3으로 저장을 하고요. 모델링 형상에서 보시면은 얘도 경로를 안 보이게 하고요. 여기에 코너 R 부분이 있어요. 여기 R 부분이 몇 R인지를 봐야 될 것 같네요. 대충 한번 측정해서 여러분들 그 곡면 solid 검사해 보시면은 커브 코너 R을 보는 기능이 있어요. 얘를 체크를 해서요. 2R을 지금 기준 R로 해놨네요. 얘가 아마 2R일 것 같은데 1R인가? 2로 해보죠. 2로 해놓고 여기 계산을 눌러보면 하얀 색깔로 되어 있는 부분이니까 이게 최소 R인데 얘가 지금 2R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일단 최소 R이 하얀 색깔인데 얘를 좀 낮춰보겠습니다. 1R로 낮춰보죠. 낮추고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그러면은 1R보다 작은 영역에 대해서 그대로네요. 변화가 없네. 다시 확인. 똑같나 보네요. 가장 작은 R이 지금 하얀 색깔이고 평평한 부분은 노란 색깔, 그 외의 영역은 파란 색깔로 되어 있는데 전체 보기로 해보겠습니다. 지금 노란 색깔이 되어 있는데 아니면 얘를 3으로 해볼까? 3R 부분은 2R 부분은 여기가 있고요. 얘를 3으로 해보겠습니다. 3으로 하니까 더 커졌고, 근데 최소 R이 얼마인지를 안 나오네요. 여기를 1R로 해보겠습니다. 1R로 하면 바닥, 여기 0.5R로 해보죠. 0.5R로 하니까 그래도 변화는 없고, 일단은 1R로 처리를 하고요. 여기를 2로 바꾸니까 얘가 2R로 되어 있고, 이 하얀 색깔은 찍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장 작은 R이 이 하얀 색깔이 있는 부분이 제일 작은 R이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측정에서 다이나믹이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을 해서 여기 작은 R 부분을 찍어보면, 클릭을 해보면 얘가 몇 R인지가 보여요. 지금 보니까 1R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1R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구 파이는 2파이짜리 볼로 작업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2파이짜리 볼을 가지고 이렇게 기다란 공구를 사용하려면 좀 부담이 돼요. 그래서 있으면 하겠지만 저희가 아마 2R이 있나? 있으면 돌리면 됩니다. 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자, ESC 누르고 자동 배열을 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가공 경로에서 코너 부위만 작업하는 거, 이게 펜슬 가공이거든요. 펜슬 가공으로 돌리겠습니다. 확인하시고요. 대상은 다시 선택, 최종 선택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공구 중심 영역은 얘로 하고요. 확인 누르고, 그 다음에 공구는 새 공구 생성해서 2파이짜리 볼을 할게요. 지금 제가 하는 것은 컴퓨터 운영 가공 산업기사 또는 기능장 시험 볼 때 이런 식으로 작업해요. 황삭, 정삭, 잔삭. 그 식으로 한번 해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곡면 조건에서는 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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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깊이 제한은 끝이고요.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2파이짜리로 작업할 수 있는 영역만 경로가 생성이 돼요. 지금 바닥에 경로가 생성된 걸 볼 수 있죠. 경로 확인을 해보면 이 바닥에서만 움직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가 작업할 수 있는 영역만, 즉 얘가 2파이니까 2파이로 작업, 2보다 큰 알은, 이제 1R보다 큰 알은 작업할 영역으로 인식을 안 해요. 얘보다 작은 부위, 이 공구 R보다 작은 R을 가지고 있는 부위만 작업 영역으로 인식을 해서 경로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생성이 끝났죠. 여기까지 작업을 하시면은 웬만한 형상은 다 작업이 돼요. 그리고 얘를 출력할 때는 G코드 출력해서 가공하시면 되겠죠. 그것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3차원 작업이 됩니다. 이제 기본 작업은 우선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